안녕하세요. 오늘은 병아리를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냥 병아리가 아니라 알에서 갓, 갓 뚫고 나온 모습이에요. 자, 먼저 사각형으로 반을 접었다 펴주세요. 저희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펼치고 뒤집어서 이번엔 삼각형으로 반을 접었다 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하얀색이, 하얀색 면이 나오도록 사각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걸 다 펼치고, 자, 이 모서리가 이 가운데 중심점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이쪽을 올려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선 있죠? 이 선. 자, 이 선 있죠? 자, 이 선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한 이 정도까지만 접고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여기와 맞닿도록 자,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대칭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집어넣어 줄 건데 여기서 약간 안 집어넣어질 수도 있으니까 자, 먼저 이 부분을 앞으로 접고 시작 집어넣어 줄게요.
자, 앞으로 접었으면 이 부분을 뒤로 접어주세요. 자, 그럼 이게 갓 태어난 병아리의 손이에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접어놓고 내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되셨으면 이 모서리가 여기에 이쪽에 맞닿도록, 중심점에 맞닿도록 옆으로 돌려 접으면 더 편하죠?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들리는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이 가운데 중심에 맞닿도록 이렇게 접어준 다음 또 들리는 부분을 이 가운데 중심에 맞닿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 뒤집어서 자, 아래 알을 둥그렇게 만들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일치가 되도록 이만큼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이 정도만 접어주세요. 이렇게 됐으면 자, 아랫부분도 둥그렇게 만들어줄게요. 아랫부분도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확인해보면 좀 둥그러졌죠? 자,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. 여기 이렇게 틈이 있어요. 이 부분을 이렇게 통과시켜서 요만큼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이만큼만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해주고 뒤집어주면 자리 완성됐죠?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좀 뾰족하죠? 이 부분도 조금 동그랗게 만들어줄게요. 이렇게 만들어주면 갓 태어난 병아리가 완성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눈을 그려줄게요. 이렇게 눈까지 그려주면 병아리 완성입니다.